밤이 가고 새벽의 목소리가 들려. I stay in a shadow. 밤이 가고 새로운 곳에 I wanna stay, I wanna stay. 밤이 가고 새벽의 목소리
안녕하세요. 밴드 해쉬입니다.
페어뮤직코리아, 정정당당한 대한민국 음악 시장을 만들기 위한 음악인들의 외침입니다.
음악의 가격을 국가가 결정하고 있다는 사실 믿어지시나요? 민주주의 국가에서는 좀처럼 찾아보기 힘든 제도인데요.
이렇게 불합리한 제도로 인해 수많은 음악인들이 창작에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음악을 사랑해주시는 여러분들께서 많은 관심 가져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페어뮤직코리아 파이팅!
잡아 기적을 바란다면 그들만을 믿는다면 우리만 나와 같다면 지금 네가 날아가.